여신부 첫 번째 대결을 펼칠 두 분을 소개합니다. 먼저 2023 미스코리아 미 조수빈, 조수빈 나와주십시오.
2번 미스 경남진 조수빈 축하드립니다.
조수빈 씨는 최근에 열린 2023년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당당히 미로 선발된 국가대표 미의 여신입니다.
너무 예쁘다.
예.
올해야, 올해. 올해야, 올해.
여신이다, 여신.
조수빈 씨는 최근에 열린 2023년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얼굴이 이만하셔.
와.
한 달 됐대. 한 달 됐대.
조금 더 자세히 해주시겠습니다. 자, 조수빈 씨가 지목한 상대 2009년 미스코리아 미 유수정.
미끼리. 야, 미대 미야.
참가번호 30번 미스 대전진 유수정.
축하드리겠습니다.
2009년 미스코리아 미에 빛나는 원조 미의 여신 유수정 씨가 조수빈 씨의 상대입니다. 미스코리아 미를 차지했던 두 분, 한 분은 2023년, 한 분은 2009년.
선배. 미를 찍어. 대박이다.
예, 어떤 마음으로 선배를 이렇게 지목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조수빈 씨.
네, 미스트롯 3에는 미스코리아는 한 명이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배님을 좀 제가 선택을 했고요. 사랑하는 수정 선배님, 왕관이 보니까 많이 낡고 녹슬었던데 보니까 군데군데 보석도 많이 빠진 것 같거든요.
어머나, 어머나.
왕관처럼 선배님의 실력도 많이 낡으셨겠죠?
어우, 야, 너무 세다. 조수빈 너무 세다.
이제 저도 미스코리아가 된 지 10여 년이 지나오면서 미스코리아 단체의 부회장을 맡고 있고, 그리고 지금 미스코리아를 양성하는 심사위원으로 지금 있는데.
어이구야.
어머, 네.
제가 호랑이 새끼를 <laughs> 키웠네요. 네, 제가 심사를 했는데.
네네.
네, 아, 지목을 당했네요.
아, 또 집안 싸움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공자 조수빈 씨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1번 2023 미스코리아 미 조수빈입니다. 제가 미스트롯 3에서 미를 받기 위해서 미스코리아에서 미 찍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엽다 아이가.
네, 아, 너무 귀엽습니다. 예.
아, 지금 그 인터뷰. 자, 과연 노래 실력은 어느 정도나 될지, 마스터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화이팅!
아,
귀엽다.
아, 귀여워.
가자, 가자, 가자.
가야죠.
손들어 잠깐, 손들어 잠깐, 잠깐. 꼼짝 말아라. 너는 이제 나의 포로다. 딴 마음 먹지 마.
소리가 생각보다 허스키하시네. 반전이야.
너를 위해 나는 목숨을 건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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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도 나에겐 너뿐이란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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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도 너에겐 나뿐이잖아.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마. 네 맘대로 떠나면 안 돼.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너는 이제 내 사랑이야.
보고 보고 또 뭐.
이리 보고 저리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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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도 나에겐 너뿐이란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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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도 너에겐 나뿐이잖아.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마. 네 맘대로 떠나면 안 돼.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너는 이제 내 사랑이야.
네, 조수빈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와, 마지막에.
조수빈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빵빵.
아, 너무 귀엽네.
자, 조수빈 씨는 하트를 몇 개나 받았을까요? 자, 지금 확인된 하트의 개수는 모두 10개입니다. 10개를 받았습니다.
즉시 탈락 아닙니다.
예.
예.
예, 10개면 충분히 우리 선배님에게 위협될 만한 그런 숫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와우.
우리 저 미스터트롯 진선 두 분이 굉장히 흥겹게 덩실덩실 춤을 춰가면서 예, 무대를 지켜보셨는데
저는 일단 굉장히 말을 잘 듣는 스타일인데 첫 소절부터 이제 손들어 꼼짝마.
네.
손들어 잠깐, 손들어 잠깐, 꼼짝 말아라.
그때부터 프로가 됐습니다.
아, 그 정도였어요? 예, 퍼포먼스 협회 쪽에서도 지금 반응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상당합니다.
선곡을 너무 잘했어요.
네.
본인이 예, 보여줄 수 있는 지금도 감사합니다 하는데 볼에 볼하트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컨텐츠가 배어 있어요, 몸에.
그러니까 계속 컨텐츠가 나오고 그래서 저도 모르게 밝은 에너지에 버튼을 눌렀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네요. 예. 음악이 시작되는데 몸을 움직이는데 너무 이상하게 몸짓을 해가지고
몸치라서.
몸짓이 너무 언밸런스하게 움직여서 깜짝 놀랐는데 끝까지 정성껏 노래를 불러주는 데다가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laughs> 순수함에 애기 보고 기분 좋아지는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네. 너무 기분 좋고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조수빈 씨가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후공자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바꿔주시고. 네, 이제 2009년 미스코리아 미 유수정 씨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네.
너무 예쁘다. 그냥 자체로만.
너무 예뻐.
우와.
드레스 진짜 멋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 수정처럼 트롯 무대에서도 밝게 빛날 2009년도 미스코리아 미 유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그 후배는 귀여움으로 많이 승부를 하셨는데, 예, 우리 저 유수정 씨는 뭘로 좀 승부를 하실지 말씀해 주신다면?
저는 아무래도 이제 밝음의 연륜?
연륜.
네.
아, 흥도 좀 많으십니까?
아, 흥 엄청 많습니다.
흥 엄청 많아요. 누가 제일 호응을 잘해줄 것 같습니까?
협회장님, 퍼포먼스 협회장님, 협회장님, 퍼포먼스 협회장님.
네, 저희는 뭐 항상 들떠 있습니다.
아, 네.
예, 예.
네.
예.
<laughs> 반응 부탁드립니다.
네, 편하게.
아, 감사합니다.
예.
퍼포먼스 협회 쪽에서 조금 부탁을 드린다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유수정 씨 준비해 주시고요.
네.
화이팅!
평소에 흥이 정말 많은 사람이에요. 저는 흥이. 나 진짜 노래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한번 보여드려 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우지 마라, 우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미련일랑 남기지 말아라. 정해진 운명이야 발자라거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렸구나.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 정해진 운명이야 발자라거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렸구나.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
유수정 씨의 무대였습니다.
야, 에너지, 에너지. 자신감은 정말 있으시고.
하트의 개수를 확인합니다. 자, 후배는 10개였는데 유수정 씨의 하트의 개수는 모두 8개입니다. 8개. 2개 차. 아, 2개 차이로 승부가 났습니다. 후배가 이겼습니다. 예, 조수빈 씨가 2개 차이로 승자가 됐고요. 예, 조수빈 씨. 자, 일단은 호응을 가장 잘해주신 우리 퍼포먼스 협회 분들, 예, 의견 한번 좀 들어볼까요? 분마스터.
즐기셨죠?
네.
네, 즐겼어요. 충분히 즐기셨고 경연에 나왔는데 중간에 <laughs> 우 하시는 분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우지를 말아라.
그만큼 본인이 무대를 <laughs> 최선을 다해서 즐긴 거예요. 그렇게 풀면 됩니다. 예.
축제였어요.
거기서 저도 모르게 버튼을 눌렀고.
<laughs> 예, 그래도 우리 김현우 마스터가 또 하트 어떤 점이 좀 매력적이었습니까?
참 아름다운 무대였고요. 제가 이 하트를 드린 이유는 내가 저 두 분을 한 1년 정도 트레이닝을 시켜서 바꿔보고 싶다.
네.
뭐 유수정 씨랑 뭐 조수빈 씨만 허락하신다면 예, 하루에 3시간씩 제가 예, 봐드릴 용의는 있습니다만
네. 어머, 어머. 예, 예, 예.
아주 약간의 가능성을 봤습니다.
가능성을, 약간의 가능성.
네.
좋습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후배 조수빈 씨가 2라운드에 진출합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선후배 간의 아주 훈훈한 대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